근데 사실 저는 대학 입학 전부터 되게 설레가지고 막 신입생 환영회다, 뭐 새내기 오티다 그런 걸 다 갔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가서 애들이랑 다 처- 친해져서 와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기숙사를 보통 개강하기 한 삼, 사 일 전 정도부터 미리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
어,
그래서 원래 친해진 애들끼리 막 맨날 술 먹고 막 놀고 그랬었는데 이제 개강하니까 아, 그러면 이제 개강해서 맘대로 못 놀겠구나.
어, 저도 친구처럼 되게 새터 이런 새내기 배움터 같은 데서 이미, 이미 친해진 친구들이랑 뭐 연락도 하고 하면서 엄청 친해져서 개강날에 밥도 같이 먹고 그랬는데 딱 내가 학교를 가는데 내 머리 색깔이 노란색이고 그리고 사복을 입고 간다는 게 좀 새롭긴 했어요.
저는 남중 남고를 나왔는데 정말 여자인 친구들이 많아서 충격 그 자체였고 <laughs> 숨을 못 쉬고 밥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몰랐어요. 정말 그래서 설레기도 했지만 좀 무섭기도 했고 네, 지금도 완전히 적응 못했는데 차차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대학 입학 처음 했을 때랑 지금이랑 약간 차이점을 생각해 보자면은 처음에는 그래도 이제 약간 다 같이 막 놀고 했었는데 이 학기 되니까 정말 친한 애들끼리만 논다? 오티 저는 그러니까 사실 안 가도 친해질 수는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자신이 통학인데 그 오티를 안 간다 하면은 좀 애들이랑 놀 시간이 좀 부족한 건 맞아요. 저희도 기숙사 사는 애들이 지금 애들끼리 더 친한 경우가 더 많거든요. 그리고 그 대개 애들이 오티 때 먼저 친해지고 그 불, 부류에서 이제 기숙사 사는 애들끼리 더 같이 놀고 그냥 이왕이면 오티 가보는 거 솔직히 추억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가끔 술 먹다가도 야, 너 오티 땐 이랬던 거 알아 하면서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는데
음,
맞아, 맞아.
나중에 오티 안 갔던 애들은 오티를 안 갔으니까 그 얘기할 땐 조용히 있는단 말이에요.
꼭 가야 된다 이건 아닌데 가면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오티나 이런 데서 친해진 친구들이랑 아직까지도 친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.
이제 새내기 배움터라고 많이 하죠. 근데 이월 말에 가는데 지, 거, 그때 친해졌던 뭐 형, 누나, 친구들을 지금까지도 오늘도 만나고 와서 그게 많이 학교 생활 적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아, 근데 진짜 거, 거기만큼 선배들하고 친해지기 좋은 장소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진짜 진짜 없어요.
이제 개강하니까 거의 새로
그거로 가요. 맞아요.
수업을 같이 듣는 건 아닌데 그리고 거기처럼 또 대학 들어가기 전에 자기 주량을 확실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약은 몇 년 없어요.
친해지긴 어
그러니까 거기 가서 그냥 정말 즐길 거 다 즐겨보면서 술도 진짜 취할 때까지 마셔서 아, 이 정도면 내가 죽는구나 느끼면서 대학 가서는 좀 적당히 마시면서 그런 견해에서 좋은 것 같아요.
조심도 하고.
그리고 그때 한번 만들어놓은 추억들이 신입생으로서 오티를 갈 수 있는 건 한 번밖에 없으니까. 아, 물론 두 번, 세 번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.
네.